안녕하세요. 이거 사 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오늘은 이거 사라고 정해줄 게 아니라 강의를 좀 하려고 왔어. 강의 플러스 혼쭐을 좀 내려고 왔어. i4 시승기에 댓글에 벌레들이 좀 생겨났어요. 누구냐면 무게충이거든. 2톤 넘는 차는 스포츠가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댓글이 막 달려. 제가 보니까 댓글에 하나가 달렸으면 그냥 걔가 이상한 애인데 여러 개가 똑같은 내용으로 달리는 거 보니까 누군가가 어딘가에서 헛소리를 떠든 것 같아요. 무게가 무거우면 스포츠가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 것 같아. 자, 오늘 내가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은 페이퍼 매니아들이야. 페이퍼 매니아가 누구냐면 옛날에는 출력 가지고 그런 애들이 많았어. 이게 몇 마력이야, 뭐 이게 5마력 더 높아, 뭐 이런 얘기하는 애들이 많았거든. 5마력, 10마력 차이가 자동차의 성능 차이인가? 전혀 아니야. 마력 수치를 갖고 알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면 자동차, 모터사이클이라는 탈 것들은 숫자만 가지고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숫자로 보여줄 수 있는 게 너무 없어. 10마력이 높건 20마력이 높건 직발이 무조건 빠르다고 볼 수도 없어요. 절대로 없어. 왜냐면 섀시가 그 출력을 어떻게 받아내느냐, 서스펜션이 노면을 어떻게 받아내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지금 내가 타고 있는 모터사이클 R18은 무게가 몇 킬로냐면 공차 중량 345kg이에요. BMW가 말하는 공차 중량이라는 건 연료, 엔진 오일, 브레이크 오일, 클러치 오일까지 다 모든 액체류를 포함한 중량이에요. 사람 라이더의 무게만 뺀 것. 그러니까 달릴 수 있는 상태에서 공차 중량이 345kg. 자, 345kg짜리 모터사이클하고 198kg짜리 S1000RR하고 붙으면 누가 이길까? 그건 답이 명확해. S1000RR이 이겨요. 왜냐면 코너링 머신이잖아. 직진 가속을 빨리 하고 코너링도 빨리 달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터사이클이니까 무조건 더 빨라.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봅시다. R18 헤리티지, 그냥 기본형 R18이 무게가 345kg예요. 그 다음 R18 Bagger라는 모터사이클이 있어요. 앞에 페어링이 달렸고 뒤에 가방이 달렸어요. 무게가 당연히 늘어났겠죠? 398kg야. 50kg 정도 늘어났어요. R18 트랜스컨티넨탈이라는 애가 있어. 트랜스컨티넨탈은 뒤에 백 케이스까지 달려가지고 더 커 보이지. 거기다가 여기도 뭐 장식 같은 게 달리고 여러 가지 부품들이 달리면서 딱 봐도 얘는 육중해 보여. 몇 킬로인지 볼까? 427kg야. 427kg면 100kg 가까이 무거워요. 90kg 정도 무겁거든요. 할리 데이비슨에서는 울트라 클래식이란 모터사이클이 잘 달린다는 걸 다 알고 있어. 엄청 무겁고 큰데 코너에서 느리지 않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자, 100kg 정도 차이 나지만 코너링 스피드 크게 차이 없어. 얘를 가지고 서킷에 가서 랩 타임을 잰다. 그러면 제가 더 빠를 수 있어요. 근데 랩 타임 잴 거야 이걸로? 트랜스컨티넨탈과 R18은 두 개의 무게 차이가 100kg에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달리면서 무게 차이를 느끼는 일은 없어요. 절대 없어. 그리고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두 대로 같이 달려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달려봤거든요. 일주일 정도 달려봤어요, 같이.
얘가 더 빨라, 솔직히 말하면. 왜 빠를까? 얘는 앞에 바람을 막아줘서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별 영향을 안 받아. 주행평에 영향을 잘 안 받아요. 그리고 단순히 무게가 100kg 늘어난 게 아니고 쟤와 얘는 서스펜션 셰시의 차이가 있어. 두 개가 모양이 똑같으니까 같은 오토바이라고 생각하지만 셰시 자체가 달라요. 셰시의 생김새가 다르다는 건 앞바퀴를 잡고 있는 요 포크, 앞 서스펜션 각도도 달라. 각도가 더 일어서 있기 때문에 운동 성능이 좋아요. 앞으로 뻗어 있으면 휠베이스가 멀어지면서 직진 안정성이 높아져. 대신에 앞바퀴와 뒷바퀴의 거리가 멀면 코너를 돌 때 앞바퀴가 자연스럽게 방향이 꺾이는 정도의 속도가 시간이 걸려요. 근데 앞바퀴가 서 있으면 더 잘 꺾이지. 셰시가 좋은 데다가 앞바퀴 각도가 더 서 있어. 거기다가 앞바퀴 트래블도 길어. 트래블이라는 게 뭐냐면 서스펜션의 작동 길이에요. 얘가 서스펜션이 약간 더 길어요. 그 차이는 엄청나요. 앉아있을 때 엄청나게 큰 모터사이클이지만 400kg이 넘지만 달리기 시작하면 그 무게는 느낄 수가 없어. 지금 이 말을 듣고도 안 믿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 근데 걔네한테는 제가 더 이상 해줄 말이 없어. 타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못 믿겠다. 그럼 뭐 그거 뭐 어떻게 해. 그냥 무게가 무거운 거니까 얘가 더 느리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완벽하게 설득할 수는 없지만, 자, 니네들도 생각 한번 해봐. 무게가 100kg 늘어났는데 운동 성능은 오히려 무거운 바이크가 더 좋다. 그러니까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게 왜 가능할까요? 기술력 때문이야. BMW가 왜 대단합니까? 기술력 때문에 대단한 회사거든? BMW가 왜 좋다고 하는지 까먹고 하는 얘기야. 기술력이라는 것의 존재를 까먹은 거예요. 400kg짜리 모터사이클이 시속 200km로 달리는 거 100년 전에 상상할 수 있었을까? 100년 전엔 상상도 못했어. 100년 전이면 상상은 하겠는데. <laughs> 기술력이라는 게 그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다음 기술력 얘기 하나 더 해야 돼. 자, 이 바이크는 우주명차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모터사이클이에요. R1250 GS라는 모터사이클이야. 저한테는 좀 의미가 깊은 차량입니다. 1999년에 모터사이클 저널리스트를 시작했을 때 그 당시에 이 모터사이클이 국내에 소개가 됐어요. 1999년에. 그래서 소비자가 거의 없을 때 이 차가 5대도 팔리지 않았을 무렵부터 시승을 하면서 그때 내가 독자들한테 처음 얘기를 들어봤어. 제 BMW 돈 받고 빨아준다. 그때부터 그런 얘기를 했거든. 아니, 타보고 좋은데 그럼 좋다고 쓰지 뭐라고 쓰겠어. 좋아서 좋다고 쓰는데 좋아하는 거 보니까 돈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사람들이. 근데 모터사이클 저널리스트라는 직업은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는 거예요. 객관적이진 않아. 공정하지도 않아. 왜냐하면 객관이나 공정은 기자 나부랭이가 논하기엔 너무 높은 가치예요. 그냥 내 주관을 이야기하는데 주관이 그냥 어디 머릿속 망상이 아니라 사실에 기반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공감대를 형성 못하면 그 사람은 퇴출이야. 근데 이 모터사이클이 좋다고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왜 BMW한테 돈 받고 좋다고 한다라고 왜 생각했냐면, 첫 번째, 타본 경험이 없어서. 두 번째, 일제 모터사이클에 대한 신앙이 있던 시절이야, 그때는. 오토바이라고 하면 일제를 뜻하던 뜻이었기 때문에 혼다, 가와사키, 스즈키, 야마하 팬들이 야, 숫자만 봐도 출력은 일제 모터사이클이 훨씬 높고 무게도 훨씬 가벼운데 얘가 뭐가 그렇게 좋냐, 그런 말하기 딱 좋았던 게 얘 무게는 200kg가 훌쩍 넘어요. 출력은 그 당시에 70마력 언저리야. 지금 얘기 들으니까 뭐 말도 안 되는 수치잖아. 70마력 언저리인데 엄청 빨랐어, 그 당시에도. 얘 출력 134마력이에요. 저는 옛날부터 20년 전부터 이 모터사이클 봐왔기 때문에 놀랄 정도의 수치야. 왜냐면 옛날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높았잖아, 출력이. 134마력이라는 수치가 모터사이클계에서 높은 수치냐 하면 꼭 그렇진 않아. 한 150마력 정도는 요즘 뭐 찍는 모터사이클들이 많이 있어요. 이 모터사이클 무게가 몇 킬로냐? 268kg예요. 268kg면 200kg이 안 되는 스포츠 바이크보다 얘가 느릴까? 이 질문을 하면 또 갑론을박이 있을 거예요. 자, 모터사이클 타는 사람들은 자기가 다들 빠르다고 생각하지만 레이서 레플리카 타면서 고갯길에서 얘한테 추월 안 당해본 사람 있나? 얘 엄청 빨라. 우주명차라는 별명이 그냥 붙은 게 아니에요. 우주명차라고 불리는 이유가 뭐야? 덩치는 엄청 크고 폼도 나고 짐도 실을 수 있고 뭐 장거리를 가도 피곤하지 않고 바람도 잘 막아주고 팔방미인인데 엄청 빠르고 재밌어서 인기가 높은 거잖아요. 그래서 우주명차라는 별명이 붙은 거잖아요. 얘는 무게가 268kg. 모터사이클로 치면 엄청나게 돼지인데 왜 운전이 재밌을까? 왜일까? 기술 때문이야. 기술력 때문이라고. BMW GS가 우주 명차인 이유는 사실상 요약하자면 딱 하나예요. 딱 하나. 자, 이 GS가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박서 엔진이 주는 장거리 주행 시의 편안한 주행력, 그 다음에 뭐 크랭크 운동의 방향성에 따른 직진 주행의 안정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딱 한 가지. 수많은 모터사이클 브랜드에 수많은 어드벤처 바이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GS만 유독 인기를 끄는 이유 딱 한 가지. 뭘까? 너무나 명백하게도 서스펜션이에요. 보통은 모터사이클의 앞 서스펜션이라는 건 바퀴를 두 개의 막대기가 잡고 있는 거야. 그냥 우리가 프론트 포크라고 부르잖아. 얘는 요 프론트 포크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그냥 뼈대야, 뼈대. 이 안에 기름 좀 들어있지 이 안에는 서스펜션 역할을 하는 애가 들어있지 않아요. 그냥 약간 유압 챔버 역할을 할 뿐이야. 얘는 일반적인 모터사이클처럼 얘 자체가 서스펜션이 아니야. 그냥 쇠 막대기예요. 진짜 서스펜션은 어디 있느냐? 저 안에 있어요. 얘가 서스펜션 역할을 해요. 보통 모터사이클의 뒤 서스펜션에 있는 애랑 똑같아. 근데 얘가 여기 달려있기 때문에 좋으냐, 그게 아니라 주인공은 얘야. 요 A-arm이라는 아이가 있죠? 요 A-arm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Telelever 서스펜션은 지금의 BMW 모터사이클이 있게 만든 엄청난 발명품이야. Telelever 서스펜션이 뭐가 다르냐면 기본적으로 모터사이클 앞 서스펜션은 두 개의 막대기로 바퀴를 잡고 있는, 그리고 줄어들면서 충격을 흡수하는 구조였어요. 근데 이 A-arm이라는 아이가 생기면서 뭐가 가능해졌냐면 충격 흡수와 조향, 두 가지를 분리하게 된 거야. 모터사이클 앞 서스펜션은 충격 흡수도 해야 되고 조향도 해야 돼. 근데 능력치라는 걸 100이라고 쳤을 때 두 가지를 나눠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충격 흡수는 안에서 해. 따로 충격 흡수를 하고 있고 얘는 그럴 부담 없이 그냥 방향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더 복잡한 구조지만 쉽게 말하자면 이래요. 자동차로 따지자면 wishbone 서스펜션이랑 상당히 비슷한 구조예요. 근데 이 서스펜션의 특성이 뭐냐? 서스펜션의 충격 흡수력을 높여준다는 것뿐만 아니라 노즈 다이브가 사라져요. 코가 다이브한다. 관성의 법칙이잖아. 브레이크를 밟으면 달리려고 하던 물체는 바로 멈추는 게 아니라 앞으로 달리려고 하는 특성이 있어. 그 관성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무게가 앞으로 쏠리게 돼 있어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되잖아. 브레이크를 잡아서 앞 서스펜션으로 무게가 쏠려가지고 앞 서스펜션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얘는 작동 폭 중에서 상당 부분이 줄어들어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있는 자유가 없잖아. 그지? 근데 이럴 때 노면 요철을 만나면 어떻게 돼? 과속방지턱 만나면 어떻게 돼? 더 줄질 못하니까 빡 하잖아. 과속방지턱에서 운전 못하는 애들 과속방지턱 퍽퍽 막 충격 오잖아. 그게 그래서 그런 거야. 과속방지턱에서 브레이크 밟아서 그런 거야. 그럼 과속방지턱인데 엑셀을 밟냐 이 바보 같은 놈아, 이런 애들도 또 있거든. 얘기를 끝까지 들어야지. 브레이크는 과속방지턱 타기 전까지 속도를 줄여놔야 돼요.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를 줄였다가 브레이크를 떼기만 해도 엑셀을 밟지 않고 서스펜션은 늘어나기 시작해. 그 늘어나기 시작하는 시점에 올라타면 늘어나면서 여기 올라가기 때문에 충격이 완전히 흡수가 된다고. 그래서 운전을 잘하는 사람들은 과속방지턱도 안 무서워. 브레이크 페달로 과속방지턱을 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왜 했느냐? 얘는 노즈 다이브가 없어. 앞브레이크를 아무리 세게 잡아도 앞으로 숙질 않아요. 그 얘기는 뭐야? 급브레이킹 중에 노면 요철이 나타나거나 뭐 어떤 둔턱이 생기거나 해도 서스펜션이 또 더 움직일 여지가 있다는 거야. 또 한 가지, 앞에 뭔가가 나타나서 패닉 브레이크를 잡았어요. 무게가 앞으로 막 가. 그럼 어떤 느낌을 느끼지 우리는? 엄청 무섭잖아. 끼 하고 아 하고 이거 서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 부담감이 있잖아요. 근데 앞에 안 숙고 그냥 쓱 서면 앞으로 숙는 움직임이 없는 것만으로 안심감이 엄청나게 높아져. BMW GS가 우주 명차라고 불리는 이유가 1000km를 달려도 피로감이 없다. 그 피로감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 뭐 진동이 없고 뭐 승차감 좋고 그게 아니고 차체의 자세 변화가 적어서 그래요. 차체의 자세 변화가 적다는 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승차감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야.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고 뭐 그것도 좋지만 차의 잔 움직임, 진동도 아니고 차가 이렇게 만약에 막 이렇게 움직임, 그러면 우리는 뭘 느끼지? 멀미를 느끼잖아. 차가 스테이블 해야 돼. 차는 그냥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가고 바퀴만 움직이면서 충격을 흡수하면 안 되나? 라는 연구를 전 세계 모든 자동차 모터사이클 엔지니어들이 해요. 그 연구를 밤새도록 하고 있어. 거기에서 가장 적합한 답을 내린 게 누구냐? 많아. 답은 존나 많아. 하나가 아니야. 스포츠성을 논할 때의 답은 BMW야. BMW의 서스펜션 세팅을 이길 수 있는 회사가 별로 없어요. 서스펜션이라고 얘기했지만 서스펜션이라는 건 섀시까지 다 포함하는 영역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BMW라고 하면 기술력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뭐지? 앞뒤 무게 배분 50대 50. 많이 들어봤잖아. 그게 왜 필요하냐? 자세 변화를 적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추고 있어야 급브레이크를 밟든 급가속을 하든 차체의 자세 변화가 많지 않아서 운전자는 피로도를 느끼지 않고 그 피로도 덕분에 운전을 과격하게 하든 혹은 편안하게 하든 안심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야. 안심감이야말로 승차감, 시내에서 뭐 편안하게 천천히 달리든 스포츠 주행을 하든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요소가 안심감이에요. 그 안심감이 있기 때문에 모터사이클로 스포츠 주행을 하는 것도 재미있는 거야. 이 텔레레버 덕분에 앞뒤 무게의 변화를 최소화해서 자세 변화를 적게 만들고자 하는 게 바로 GS의 철학이야. GS뿐만 아니라 텔레레버 서스펜션이 달린 모든 박서 엔진들의 철학이에요. 그래서 우주 명차라고 불리는 거야. 그냥 누군가가 우주 명차라고 하니까 그냥 그거 듣고서 그냥 따라서 우주 명차래, 그렇게 이해해도 무방해. 사실 큰 문제 될 건 없어요. 하지만 알고는 있어야지. 대략은 뭐가 뛰어나다는 거. 그냥 기본형 telescopic을 장착한 박서 엔진도 다시 나오기 시작했어. 거의 20년 가까이 유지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telescopic 서스펜션, 일반적인 서스펜션을 단 바이크들도 많이 나오기 시작했거든. 그 이유는 뭐냐면 telescopic 서스펜션으로도 충분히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서 무게를 좀 덜어내기 위한 거야. 한 20, 30kg 가까이 가벼워져요. 그걸 덜어내는 것만으로. 경량화가 이루어졌잖아. 그러면 걔가 더 빨라야 되잖아. 그지? 이론적으로 그렇잖아. 220kg짜리 R90랑 얘랑 얘 268kg 둘이 붙으면 누가 이길까? 너무 웃음 나오게도 GS가 당연히 이겨. R90로 GS를 잡는다? 쉽지 않아요. 라이더 실력 차이 빼고, 심지어 라이더 실력 차이가 있어도 얘가 이겨. 무게가 더 무거운데 빠른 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그게 기술력이야. 자동차 얘기로 돌아가겠습니다. i4가 2톤이 넘는다는 거 하나만으로 스포츠 주행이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 사람들은 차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거기도 한데 저는 좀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2톤이 넘는데 스포츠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명제가 실현된 지가 20년도 넘었어. 1998년 X5가 발표됐거든. X5가 2톤이 넘는데 스포츠 주행이 쌉 가능이거든. 2000년대 초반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이 그란투리스모로 많이 접해보신 스카이라인, 실비아, 마즈다 RX-7 이런 스포츠카들 있잖아. 걔네들 그렇게 위대한 차인데 왜 사라졌을 것 같아? 물론 트렌드의 변화도 있었어요. BMW 세단한테 저 붙으면 무게도 더 가볍고 출력도 더 높은데 BMW한테 진다고. 그냥 승차감이 좋고 고급감인 게 아니고 달려보면 진다고. 그리고 쟤는 음악 틀어놓고 여자친구랑 얘기하면서 달리는데 나는 지금 버킷 시트 바꾸고 막 이러고 있는데 왜 내가 더 느리지? 이런 생각을 한 사람이 늘어난 거야. 다 차를 팔기 시작했어요. 2000년대 중반에는 아무도 안 남았어. 시대가 변했다고. 그로부터 20년이 흘렀어. X5는 이제 길거리에 너무너무 많아. 근데 2톤이 넘으면 스포츠가 안 된다는 얘기를 한다고? 눈을 뜨고도 뭔지를 모르는 거 아니야. 자동차를 논할 자격이 없다고. 일반 3 시리즈, 4 시리즈보다 i4가 무게가 500kg가 늘어났어요. 그러면 500kg 늘어났기 때문에 스포츠성이 떨어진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없을까? 상식적으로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이야. 근데 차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얘네들은 그냥 500kg 늘어나는 걸 가만 두고 보지 않았을 거야. 무게가 늘어나는 이유는 명백해요. 배터리 때문이야. 전기차가 무거울 수밖에 없어. 그렇다면 무게를 줄이지 못한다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낼 수 있을까? 50대 50을 버리지 않을까? BMW의 핸들링을 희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할 수 있어. 나도 그 생각을 하면서 탔어. 타봤더니 코너링 완벽해. 무게 배분 완벽해. 급브레이크 할 때 fishtail 현상이 그런 거 없어. 자, 왜 없느냐? 구조상 전기차는 뒤가 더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말하자면 50대 50을 지키는 게 쉽지가 않아요. i4와 3 시리즈, 4 시리즈가 똑같으냐? 섀시 자체는 똑같아. 섀시 자체는 똑같은데 세부 세팅이 달라져요. 아까 R18에서 캐스터 각을 세운 것만으로 그리고 트래블을 넓힌 것만으로 핸들링이 달라졌다 그랬잖아. 그걸 못 느꼈으면 차를 논할 자격이 없는 거고. i4의 경우는 앞바퀴의 트래블, 뒷바퀴의 트래블이 다 늘어났어요. 왜 그럴까? 운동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서야. 앞바퀴에는 negative camber를 줬어요. camber 각도 변화를 줬어. 그리고 뒤 서스펜션에 해당하는 에어 서스펜션을 넣었어. 그 모든 것들이 무게 배분을 BMW가 생각하는 50대 50에 최대한 가깝게 맞추는 것, 그리고 50대 50만 맞추는 게 아니고 달리기 성능 자체가 BMW가 인정할 수 있는 수준일 것을 목표로 하고 그런 변화들이 생겨난 거야. 그 변화가 뭘 가져다 줬느냐? 위화감을 못 느낀다니까? 기술력 때문에 가능한 거야. 자동차를 좋아하는데 기술력 뭐 이런 공부 안 하고 그냥 머릿속에 숫자 무거워 끝. 출력 높아 얘가 이겨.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차 얘기를 뭐 하려냐. 그런 사람들은 자동차에 대해 논할 자격이 없어요. 경고하는데 하지 마. 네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괜히 그런 거 해가지고 막 아는 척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는데 그러지 말라고. 전문가가 아니잖아. 아마추어잖아. 아마추어들은 유튜브 하지 마라. 근데 타보는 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내 댓글에 있더라고. 안 타봐도 아는데 뭐하러 타보니. 그거 뭐라, 그건 개소리잖아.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물리적 법칙, 관성, 중력, 원심력과 싸우기 위해서 지금까지 수많은 엔지니어들과 레이서들이 기록을 만들고 새로운 차량을 만들고 기술을 개발하면서 만들어 온 게 바로 모터스포츠와 모터링이라는 거야. 자동차와 모터사이클을 논하면서 기술 개발, 엔지니어들의 세팅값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숫자 가지고 얘기하는 애들 좀 꺼져라. 니네가 놀 때가 아니야. 이제 이걸로 정리가 안 되잖아? 그러면 그냥 유튜브 닫고 자동차에 대해서 검색도 하지 마. 니네가 논할 가치가 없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 총평 가겠습니다. 무게가 무거운 차는 제대로 달릴 수 없다 라는 명제를 믿는 사람들. 무게가 무거운데 세계를 제패하고 우주를 제패한 증거가 여기 있잖아. 얘 우주 명차거든? 무게 같은 소리 하지 말고 타보고 얘기해. 근데 미안하지만 타봐도 모를 거야. 그냥 차 얘기하지 않으면 안 되니?